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사무엘하 22장 29절에서 51절입니다. 이제 아주 오랜 기간 함께 보았던 사무엘 상하가 거의 끝나가고 있네요. 29절부터 끝까지 51절까지 저희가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 절 읽겠습니다. 29절부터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나의 발로 암사슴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노토를 당기도다. 주께서 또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멸하여 싸우며 그들을 무찌르기 전에는 돌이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그들을 무찔러 전멸시켰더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러지고 능히 일어나지 못하였나이다. 이는 주께서 내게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 띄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를 내게 굴복하게 하셨사오며 주께서 또 내 원수들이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내게 나를 미워하는 자를 끊어버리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들이 도움을 구해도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땅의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의 진흙같이 밟아 해쳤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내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나를 보존하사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이방인들이 내게 굴복하며 그들이 내 소문을 귀로 듣고 곧 내게 순복하리로다. 이방인들이 쇠약하여 그들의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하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하시며 나를 원수들에게서 이끌어내시며 나를 대적하는 자 위에 나를 높이시고 나를 강포한 자에게서 건지시는도다. 이러므로 여호와여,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하였도다. 아멘. 네, 제가 계속 읽다 보니까 마지막 절이 마지막 절인지도 <laughs> 모르고 네, 함께 못 읽었네요. 네.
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오늘 사무엘하 22장 29절부터 51절까지 말씀 통해서 지난 이틀 동안 찬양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었는데 오늘도 그 부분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좀 해보고자 합니다. 묵상을 해보고자 합니다. 여기서 다윗이 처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29절이죠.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나의 발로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노트화를 당기도다. 주께서 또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여기까지 잠깐 보면요. 저희들이 하는 찬양이나 저희들이 하는 묵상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질문을 해보게 됩니다. 마지막 구절을 저희가 방금 읽었던 마지막 구절을 예로 들어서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습니다. 라는 이 고백이 참 저희한테 격려가 됩니다. 그렇죠? 저희가 항상 이렇게 걸음을 넓게 하기가 힘들죠. 왜냐하면 두렵거든요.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기가 참 쉽지가 않으니까 이거를 성큼하고 한 걸음 내딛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이 성격적으로 그걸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성격적으로 또 반대편에서는 많이 두려움이 있고 일일이 다 두드려서 단단한 거 확인해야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거를 성큼하고 한 걸음 내딛는다라는 얘기는 그 다음 걸음이 확실하게 땅에 내딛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거 확실하지 않은데 내딛기가 쉽지가 않죠. 그리고 원래 성격적으로 멀리 내딛을 수 있는 사람도 어느 정도 보폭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기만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보폭이 있습니다. 그 보폭 남들이 보기에는 막 성큼 걷는 것 같아도 자기는 나름대로 디딜만 하니까 딛는 거거든요. 근데 그 너머로 이제 더 넓게 디디는 건 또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이것들을 그 걸음을 넓히는 것들이 쉽지가 않은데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나의 걸음을 넓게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는 미끄러지는 것들이 참 이렇게 일상생활에서도 참 위험하잖아요. 미끄러지는 것이 위험한 이유 중에 하나는 예상이 안 되죠.
예상이 안 됩니다. 예측 안 되는 상황에서 이렇게 단단한 땅이라고 생각하고 디뎠는데 갑자기 무게중심을 잃게 되는 거니까 이 미끄러지는 게 사실 위험한 이유가 거기에 있죠. 이 무게중심이라는 거는 결국 올바르게 보행을 할 수 있도록 저희 온 몸이 이렇게 무게중심을 잘 잡고 가고 있는 거고 밸런스를 잡고 가고 있는 건데, 어떤 이렇게 미끄러운 거를 뭐 바나나 껍질이라든지 아니면 그렇죠, 하다못해 젖은 잔디라든지 잘못 밟아가지고 확 하고 미끄러지게 되면 무게중심을 잃고 올바로 걷는 것이 불가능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갑자기 넘어지게 되고 다치게 되겠죠. 실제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생물학적으로도 저희가 직립보행을 하는 게 굉장히 엄청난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생물이 두 다리로 이렇게 앞으로 걸을 뿐만 아니라 뛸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엄청난 몸의 에너지와 집중력과 그리고 다양한 기관들의 이렇게 밸런스된 균형 잡힌 조합이 이루어져야 가능한 겁니다. 직립보행하는 동물이 없죠. 그리고 심지어 진화론자들도 이제 인간으로 넘어가는 순간에 가장 중요한 시점을 직립보행 시점으로 보잖아요. 지금 로보트도 직립보행하는 거 만드느라 엄청 힘듭니다. 다 넘어지고 앞에 장애물 있으면 쓰러지고 뛰지도 못하고, 그렇죠? 점프하는 것 자체도 굉장한 일인데 우리의 몸을 그렇게 놀랍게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셨는데 실제 인생 가운데에서도 이제 그런 거죠. 인생 가운데에서도 저희는 이게 가는 게 그냥 간다고 생각하고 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사실은 미끄러지지 않게 하고 계시고 있다는 것을 저희가 기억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저희가 참 은혜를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제 찬양을 하게 되죠. 그런데 여기에만 멈추게 되면요. 여기에만 멈추게 되면 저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 참 본질적이고 깊은 찬양을 하기가 좀 어려워질 뿐만 아니라 실제로 올바른 깨달음에 도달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올바른 깨달음이라는 거는 더 쉽게 표현드리면 실제 상황이 닥쳤을 때 어려움이 구체적으로 우리한테 오잖아요. 그렇죠? 이제 성경에서는 우리가 여호와는 나의 방패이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실제 우리 살아갈 때는 이제 구체적인 상황 속에서 방패의 모습은 다 다르게 다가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공격이 다양하기 때문이죠. 뭐 가끔은 정말 몸이 삐끗해가지고 다칠 수도 있는 거고, 어떨 때는 우리 자녀가 힘들 수도 있는 거고, 자녀가 괜찮으면 내가 힘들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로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어려움들이 구체적인 상황 속에서 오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저희가 명확하게 알지 못하고 저희들에게 도움을 주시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한 바른 지식이 없이 단순히 상황만 가지고 하나님이 이러시나 보다 이러시나 보다라고 추측하는 것 위에 우리의 신앙을 세우게 되면 서로 다른 상황들이 다가올 때마다 잘못된 방식으로 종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 장님이 코끼리 만지듯이 하나님께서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코끼리 다리처럼 역사를 하신 거예요. 저쪽 상황에서는 하나님께서 코끼리 코처럼 역사를 하신 거죠. 근데 이게 다 전체를 보면 코끼리여야 되는데 내가 경험한 것들만 가지고 딱 붙이면 또 이상한 요물이 나오게 되고 그 요물을 가지고 하나님이라고 찬양을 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이 중요해집니다. 근데 다윗을 보면 실제로 우리보다는 분명히 계시의 말씀이 적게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신약 말씀도 없었고 예수님도 오시기 전이고 실제 그 뒤에 계속해서 오게 되는 선지자들도 다윗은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율법만 가지고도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확실한 이해를 아주 많이 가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율법을 통해서 자신이 가질 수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그 이해가 자신의 삶을 해석하는데 도움을 주었던 겁니다. 이미 코끼리라는 걸 알고 시작하는 거죠. 코끼리라는 걸 알고 다가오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게 다리처럼 역사하시고 코끼리의 코 부분처럼 역사하시고 눈처럼 역사하시고 상아처럼 역사하시는구나라는 걸 만지면서 그래, 이분이 내가 아는 그분이구나라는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그것들을 다윗이 이제까지 찬양 가운데서 계속해서 우리 안에서 보여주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에 대한 이야기가 항상 들어갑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도에 대한 이야기가 31절에 나오죠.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그래서 처음에는 말씀 가운데서 깊이 있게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깨달았고, 그리고 그것들을 삶 가운데서 경험하는 일들을 우리 다윗이 가지게 되는 거죠. 사람들은 인식 방식이 반대입니다. 먼저 삶 가운데서 일어나는 일을 인식을 한 다음에, 아까 제가 코끼리 만지는 걸로 좀 예를 들어드린 것처럼 실제로 삶 가운데서 일어나는 일을 받아들인 다음에 그걸로 종합해서 하나님에 대한 결론을 도출하고, 그 다음에 성경을 읽을 때 전체 코끼리 그림은 보지 못하고 이렇게 코끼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검은색 종이로 가려진 거예요. 군데군데가. 그러니까 자기가 확 하고 땡기는 데만 아이 그렇지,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셨지 라고 느끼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가 이 부분은 확실하게 느낀 적이 있거든요. 그렇죠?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느낀 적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나머지 하나님의 공의 부분은 가려져 가지고 이렇게 봐도 잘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밖에서 경험한 것을 가지고 성경 안으로 들어와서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바를 해석을 하는 사실 순서가 바뀐 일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게 문제가 뭐냐면 왜 갑자기 찬양을 하는데 이 얘기를 하냐면 찬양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경험한 이후에 하나님께 그 찬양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머리로만 아는 건 아닙니다. 경험한 이후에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이러신 분이십니까? 라고 하면서 돌려드리는 게 찬양입니다. 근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코끼리의 일정 부분이 가려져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은 참 정말 이렇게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계시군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면 그 찬양이 어쩔 수 없이 불완전할 수밖에 없고, 가장 안타까운 건 제가 하나님을 오해할 수 있다는 게, 그죠? 제가 하나님을 오해하고 이게 하나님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찬양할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문제점이겠죠. 하나님께서야 뭐 저희가 어떻게 찬양하시든지 간에 당신의 그 위대하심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보다 더 큰 문제는 사실 저희는 이제 온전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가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는 일부인 하나님만 이해하고 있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말씀이라는 단단한 터 위에 서 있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다윗은 발견했던 거죠. 하나님의 도 안에서 이 하나님께서 우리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다라는 것도 알고 있었고, 이분은 이제까지 역사 가운데서 구원해 오셨다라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구원에 대해서 오늘 시편 말씀에서는 이렇게 나오진 않지만 다른 부분에서 그 다른 시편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역사 가운데서 실제로 행하셨던 구원 역사를 찬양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세상을 바라볼 때 다른 눈으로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계절이 바뀌고 아름다운 새가 지저귀고 하늘이 바뀌고 땅은 항상 그 자리에 있지만 하나님의 영원함보다는 못하고, 이 모든 것들을 자연 환경을 보면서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라는 걸 기억하고 찬양할 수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백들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먼저 말씀에서 출발했고 일반적인 세계에 대한 이해가 있은 이후에 자신에게 매 순간순간 다가오는 사태들에 대해서 해석을 했기 때문에 방금 저희가 읽었던 말씀처럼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같은 고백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하나님이 정말로 그렇게 믿을 만한 분이신지 어떻게 압니까? 좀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는다고 했는데 왜 못 뛰어넘을까요? 하나님이 진짜 그렇게 의지할 만한 분이라는 확신이 내 안에 없기 때문이죠. 그렇게 보이지 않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어떻게든 내 힘으로 지금 이 상황을 뛰어넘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상황을 뛰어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건 저희 안에 믿음을 막 이렇게 불러일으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의지할 만한 분이신지를 자기 자신한테 설득시키는 겁니다.
너는 왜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느냐? 스스로에게. 너는 왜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느냐? 왜 이 걸음을 내딛지 못하고 있느냐? 어찌하여 다윗은 지금 뛰어넘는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뛰어넘지 못하고 있느냐? 뭐가 다를까요? 뭐 운동 선수에 따라서 운동신경과 능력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더 근본적인 이유는 과연 여호와를 의지할 만한 분으로 보고 있는가가 가장 큰 차이인 겁니다. 근데 다윗은 그것들을 단순히 우리가 인생 가운데서 경험했습니다라는 말로만 이야기하기에는 하나님의 도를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거기에 깊이 있게 뿌리박고 항상 묵상하고 아침마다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여서 주님을 찬양하고 거기에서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발견하고 그리고 나서 밖에 나갔는데 자기가 그날 묵상했던 그 하나님께서 삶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걸 경험하게 되는 거죠. 물론 이 큰 그림에서 어느 부분은 흐릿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아직까지 말씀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그리고 아직 삶의 경험이 부족해서 특정 부분은 흐릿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말씀을 통해서 전체적인 그림에 대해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가지고 가는 거죠. 아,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실 뿐만 아니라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께서 전능하다고 하시는 것은 현재 내가 있는 이 상황에 아무런 상관이 없이 전능하신 거구나. 절대적으로 전능하시구나. 저희는 인간적으로 절대적이라는 표현 자체가 아주 생소합니다. 이 땅 가운데에 영향력이 강한 건 있지만 절대적인 것은 없습니다. 반영구적인 것은 있지만 영구적인 건 없습니다. 그렇죠? 근데 저희 인생이 반영구적인 것보다 짧기 때문에 그 반영구적인 거에 저희 인생의 대부분을 걸죠. 그러니까 뭐 돈도 그렇고 이 땅에 있는 부동산도 그렇고, 그래도 우리 인생에 우리 눈에 보기에 우리 인생 80에서 한 120년 사이로 봤을 때에 이게 그나마 제일 오래 가는 것들이니까, 물려줄 수 있는 것들이니까, 사라지지 않는 것들이니까 이것들이 우리가 목숨 거는 거거든요. 그렇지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건 이것들이 반영구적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언젠가는 소멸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절대적이다라는 생각, 절대로 움직이지 않는 기준이며 상황에 따라서 변치 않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은 저희가 말씀으로 돌아가서 밖에는 알 수가 없습니다. 상황을 가지고 해석해 가지고는 하나님이 절대적인 분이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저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성도들끼리 이야기를 하고 삶에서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도 약간 핀트들이 안 맞기 시작하고 부딪히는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절대적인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기반으로 하여서 지금 현재 내 상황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해석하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상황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라고 그 상황에 맞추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상황이 다 다르거든요. 사람마다 상황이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고백들도 다르게 되죠. 결국 거기에서 안 싸우려면 니도 맞고 나도 맞고 밖에 없죠. 답은. 그죠? <laughs> 니도 맞고 나도 맞고. 그래 안 싸우죠. <laughs> 그래서 이게 어려운 문제기는 합니다만 일단 우리가 정답을 알고 있는 것은 항상 우리가 주께서 먼저 계시하여 주신 말씀으로 들어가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문제들을 해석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랬을 때에 우리의 삶에서 경험하는 것들을요, 오히려 딱딱하게 찬양하게 되는 게 아니라 더 단단하고 더 굳건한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내 상황에 따라서 변치 않으신다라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되잖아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면 하나님의 어떠하심은 내 상황이랑 상관이 없거든요. 그분은 항상 선하시고 그분은 항상 사랑이시며 그분은 항상 의로우시고 그분은 항상 나를 기뻐하십니다. 근데 우리 상황 속에서 들고 오면 이거 다 바뀌어요. 뭐 전혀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실 것 같지 않고 지금 이런 고통이 나한테 찾아오는데 도대체 하나님은 뭐 어디가 선하시다라는 얘기며 이 어려움이 나한테 있는데 도대체 뭐가 인자하시다는 얘기인가? 찬양할 수 있을까요? 찬양할 수 없죠. 상황에 뿌리 박았을 때 우린 절대 찬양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어떠하심만이 변치 않음을 제공해 주는데 변화하는 인생의 사태 가운데에서는 그럴 만할 때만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만 자기한테 하나님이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인 거예요. 오늘 길을 잘 되게 해주시니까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 오늘 단단하게 해주시니까 하나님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 어제는 미끄러져서 어제는 나를 좀 내버려 두셔서 내가 속상했는데 오늘은 안 미끄러지게 하시는 거 보니까 오늘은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 근데 다윗이 우리한테 이야기해주는 찬양받기 합당하시다라는 고백들은 사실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신앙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제 상황이 이렇게 무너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해도 솔직히 잘 안 되지만 인간적으로, 그리고 감정도 하나님 잘 따라오진 않지만 하나님 말씀이 이야기하기에 제가 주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변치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십니다. 제가 아직 이해는 안 되지만 하나님은 변치 않게 공의로우십니다. 제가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공의를 드러내실 것을 제가 믿습니다. 그래서 이 찬양이 이런 방식으로 이루어졌을 때에 비로소 나의 삶을 변화시키는 찬양으로 다시금 돌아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어떠하심을 저희가 알고 그것으로 나의 개인의 인생 가운데서 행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통하여 찬양을 하게 되면 앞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에 대해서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되거든요. 하나님은 동일하게 움직이십니다 라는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은 달라요. 사람은 요번에 로비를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왔다가 다음번에 로비 수준이 떨어지면 저 사람이 내 부탁 안 들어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번에 이렇게 구원하신 하나님께서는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이기에 다시금 나의 인생 가운데서 그 구원의 손길을 뻗으시고 이번에 나를 하나님께서 이 담을 뛰어넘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이후에 나를 또다시 다른 담 또한 뛰어넘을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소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시지 않는 것 같고 미끄러지지 않게 하신다고 하신 하나님께서 상황 속에서 미끄러지게 하시는 것 같을 때에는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근거해서 찬양했던 사람은 이 기도를 하나님께 간구 기도로 돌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게 우리가 다윗한테서 보게 되는 겁니다. 다윗이 거기서 부르짖잖아요. 우리가 이제까지 금요예배에서 많이 보았지만 하나님, 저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시고 저를 구원하시옵소서. 이전에 저를 구원하셨던 하나님, 이런 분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변치 않으심 제가 기억합니다. 하나님, 이번에도 일하여 주십시오 라고 저희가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모습이 보이시죠? 상황에 따라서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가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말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드러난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입각하여서 찬양하고 그리고 간구하는 것들이 우리 삶 가운데에서 계속 훈련되어져야 합니다. 그랬을 때에서만 비로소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가 언제까지나 상황 속에서 흔들리고 감정 때문에 흔들리고 할 수만은 없지 않아요. 그렇죠? 이랬을 때 우리의 찬양은 참 참될 수 있을 것이고 전쟁 한복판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뒷부분에 나오는, 제가 다 읽지는 않겠지만 저희가 37절까지 아까 읽었는데 38절만 잠깐 보시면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멸하여 싸우며 그들을 무찌르기 전에는 돌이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그들을 무찔러 전멸시켰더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러지고 능히 일어나지 못하였나이다. 이는 주께서 내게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를 내게 굴복하게 하셨사오며. 여기서 이 방금 설명드린 그 패턴이 보이시죠? 전쟁이라는 자기 인생에서의 전쟁에서의 승리라는 인생에서의 경험이 지금 왔는데 그것을 해석할 때 그 전에 이것을 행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이 힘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해석이 가능하게 했던 다윗의 그 신앙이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그냥 거기에서 승리했으면 그냥 뭐 자기가 잘해서 승리했나 보다. 내 옆에 있는 뭐 누가 이렇게 조언을 잘해서 그 말을 따랐더니 작전이 좋아서 승리했나 보다라고 생각하고 넘어갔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알고 있는 거죠. 평소에부터 깊이 있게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뿌리를 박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이 저희가 계속해서 아침마다 묵상할 때에 생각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제가 그래서 실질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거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침에 묵상을 하실 때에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주셨는가라는 것을 질문하기 이전에 오늘 본문을 통해서 드러난 하나님은 누구신가에 대해서 먼저 질문을 해보시는 것이 아주 도움이 됩니다. 하나님은 누구신가? 우리가 말씀 가운데에서 처음에는 당연히 내 삶에서 어떠한 은혜를 주시고 역할을 하시는지에 대한 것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계속해서 우리가 신앙이 성장해 가면 갈수록 우리가 상황에 따라서 어려운 상황이 있어야만 하나님 붙들고 그때에만 성장할 수는 없잖아요. 항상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지속적으로 주님과 가까이 가는 과정들을 저희가 밟아야 하잖아요. 그러려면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끊임없이 추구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사실상 성령께서 우리 안에 주시는 마음 중에 하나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향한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의 마음이 계속해서 안에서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관심으로 표현되고 그것이 끊임없는 이렇게 추구로 표현이 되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마음으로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묵상을 하실 때에 과연 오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드러나셨는가에 대해서 질문하시고 답해보시는 과정을 통해서 오히려 오늘 다윗과 같이 단단한 반석 되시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았을 때에 내 인생의 많은 부분에 대한 해답이 제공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은혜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